오늘의 영상은 트랙터의 작업등을 엘이디 바로 교체를 하였습니다. 기존에 있던 작업등은 이렇게 할로겐 램프입니다. 할로겐 램프이어서 전력 소모량도 많고 어둡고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엘이디 작업바로 교체함으로 인해서 밝고 전력 소모량도 적은 제품으로 이렇게 교환을 했고요. 옛날에는 이렇게 엘이디 작업바를 하고 싶었지만 워낙에 고가이어서 이거를 사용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이게 가격도 많이 내려가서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엘이디 작업바를 설치한 이유는 작업, 야간 작업을 하게 되면 그때도 주변이 밝게 비출 수 있어서 안전하게 작업을 할 수도 있고, 또 한 가지는 이렇게 요즘 시골 농로에는 이렇게 왕복 이 차선 도로가 있습니다. 이거 부득이하게 여기 주행을 하다 보면 농기계는 속도가 낮고 차량은 이렇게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이 농기계를 미처 발견하지 못하는 차량과의 이 추돌 사고가 발생을 해마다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밝게 빛을 내고 있으면 차량들이 조심해서 오다 보니 이렇게 엘이디 바로 작업 등을 교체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작업 상태는 뭐 흡족하진 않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 배선 정리도 나름 한다고 했는데 뭐 한번 이렇게 해놓으면은 최소 십 년 이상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하고 저렇게 생각해서 설치를 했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